오늘따라 유독 분위기가 무거운 무당과 많이 긴장을 해 보이는 조병규.
진심 어린 사과 외에는 다른 뜻 없는 거 확실한 거지?
예, 사과만 했으면 좋겠어, 정말.
지금 영혼이 많이 불안정해. 진심을 다해서 사과해야 할 거야. 명심해. 심기를 건드려서는 안 돼.
예. 현서 씨, 내가 미안해. 나 많이 후회하고 정말 반성했어.
무슨 말씀이세요?
내가 널 죽였어.
아저씨가 절 죽였어요? 근데 전 죽는 순간이 기억이 하나도 안 나요. 저 그날 기분 진짜 좋았거든요. 내 그림이 처음으로 인정받은 날이요. 술에 잔뜩 취했었거든요.
나 많이 후회했어. 정신 차리고 보니까 내가 너한테 무슨 짓을 한 건지.
미안해하실 필요 없는데.
나 매일 밤 꿈속에서 널 봤어. <laughs> 매일 밤마다. 그래서 이렇게 너한테 사과하고 싶은 거야.
꿈속의 현서가 매일 찾아와 괴로웠던 병규는 사과를 하고 싶다.
제발.
아저씨는 내가 아저씨 꿈에 안 나왔으면 사과하러 안 오셨을 거예요?
그, 그건 아니야. 어.
날 죽인 거에 대해서 사과만 하러 오신 거죠?
용서하는 것까진 바라지도 않을 테니까 그냥 내 진심 어린 사과를 좀 들어줬으면 좋겠어. 살려줘.
그럼 제 시체를 썰어버린 건 안 미안하세요?
하지만 자신을 죽인 것에 대해서만 사과하고 싶어하는 모습에 화가 나는 현서.
내 손가락을 믹서기에 갈아버리고 내 살가죽은 내가 키우던 강아지한테 던져준 거, 그건 안 미안하세요?
그게 왜?
그게 왜? 그게 왜? 저 길에서 부딪혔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나를 갈기갈기 찢어놓고! 그게 왜? 내가, 내가 얼마나 아팠는데 그게 왜? 그게 안 미안해요? 죽어! 죽어!
실실 쪼개면서 씨, 미안하면 제대로 미안하다고 해야 될 거 아니야. 이.
내가 네 꿈속에서 너를 이렇게 목 잘라버리고 싶었는데 아무리 죽으라고 싶어도 널 만질 수가 없잖아. 내가 얼마나 이 순간을 기다렸는지 알아? 죽으라고!
지현서! 살아있는 사람을 죽이면 평생 지옥의 고통 속에 살게 될 거야.
현서에게 경고를 하자 잠시 고민을 한다.
하지마.
자신의 최후를 알아도 용서할 수 없던 현서는 눈물을 흘린다.
처음이야. 영혼이 산 사람을 불러내다니.